자, 오늘은 특수구문 나머지 것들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같이 공부할 특수구문의 첫 번째 것은 이제 삽입구문으로 볼 수가 있는데, 문장에 어떤 추가적인 의미를 보충할 때 우리가 삽입구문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하는데, 일반적으로 삽입구문은 컴마 컴마의 형태로 문장이라든지 어구 같은 것을 삽입할 수가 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대시, 대시 같은 표현을 가지고도 삽입을 할 수가 있고, 또 어떤 표시가 없이도 삽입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꼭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삽입이 어떤 상황, 어떤 표현들이 삽입될 수 있는지를 한번 먼저 알아보도록 합시다. 전치사구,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형태가 삽입 형태로 들어갈 수가 있고, 분사 또는 분사 구문의 형태들이 또 문장 사이에 컴마 컴마의 형태로 들어갈 수 있다. 뭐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컴마가 없는 상태들도 있기 때문에 주의를 좀 해야 되겠고, 주절의 형태들도 일반적으로 주어, 동사, that 이런 형태인데 that이 생략된 채로 주어, 동사의 형태들이 또 생략이 삽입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점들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고, 자, 그리고 관용적인 표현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표현들이 있는데 우리가 다음 슬라이드에서 관용적인 표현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볼 것이고요. 자, 그리고 인식류 동사들, 생각을 하는 동사들, think나 believe 같은 suppose라고 하는 그런 표현들, 뭐 이런 동사들이 일반적으로 관계대명사 뒤쪽에서 이제 삽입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식류 동사 같은 경우는 표시 없이, 컴마나 대시 같은 거 없이 삽입되는 게 많다라고 하는 점들도 같이 기억을 하면 좋겠고, 자, 다음으로 이제 관계사. 관계사에는 우리가 관계 대명사하고 관계 부사가 있는데 이런 표현들도 문장 사이에서 삽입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점들을 같이 기억을 해주면 좋겠고, 다음으로는 우리가 관용적인 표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굉장히 다양한 표현들이 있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표현들의 의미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 필요가 분명히 있고, 그러면서 종류들도 우리가 파악을 해두면 이런 표현들이 문장 중간에 나왔을 때 아, 이건 지금 삽입으로 쓰이는 표현들이구나 괄호 쳐주고 이 의미들을 좀 더해주면서 쉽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의미를 조금 살펴보면 it seem이라고 하는 표현은 it seems 뭐뭐인 것 같다 라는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고, 자, 다음으로 I'm afraid라고 하는 표현은 유감스럽게도 라는 의미로 쓰이는 표현으로 볼 수 있고, as it were 라는 표현은 말하자면 이라는 의미로 쓰이는 표현입니다. I'm sure 이라는 표현은 확실히 라는 의미로 이제 볼 수 있고, you know라고 하는 표현은 있잖아, 저기 이런 표현으로 뭔가 살짝 말버릇처럼 쓸 수 있는 그런 표현으로 이제 많이 나오는 표현들이고, as far as I know, 내가 아는 한 이라는 의미로 쓰이는 표현. That is to say 하면 다시 말해서, 바꿔 말해서 라는 의미로 볼 수 있고, I believe, think, suppose, say, hear, consider 이라고 하는 표현들은 우리가 인식류 동사들로 삽입이 굉장히 자주 일어나는 그런 표현들로 볼 수 있습니다. believe는 믿다, think는 생각하다, suppose는 가정하다, say는 말하다, hear 듣다, consider 우리가 이제 consider는 이제 여기다, 고려하다 라는 의미 정도로 볼 수가 있겠고, if any라고 하는 표현은 설령 뭐뭐가 있을지라도 라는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고, if any는 이게 있다 없다 이런 느낌으로 쓰이는 표현인데 설령 있다 하더라도 라는 의미로 쓰이는 것이고, if ever라고 하는 표현은 설사 뭐뭐 하더라도, 여기에서는 ever는 우선 있다 없다의 의미라기보다는 행동, 설사 뭐뭐 하더라도 라는 의미로 이제 쓰이는 행동에 대한 표현으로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So to speak이라고 하는 표현은 이제 말하자면 이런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고, by the way라고 하는 표현은 그런데, after all 이라는 표현은 결국 이런 의미로 쓰입니다. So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n other words, 바꿔 말해서 in fact, 사실이고 뭐 in a sense, 어떤 의미에서 라는 의미로 쓰이는 표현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런 표현들을 정확하게 우리가 잘 숙지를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선생님이 준비를 한 paper에 분명히 의미들이 다 적혀 있고 종류를 암기하는 부분들도 마련해 놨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잘 숙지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삽입어구라고 하는 것을 한번 알아볼 건데 962번부터 970번까지 각 문장들을 한번 해석해 보시고 삽입어구에 표시를 하면서 지금 어떤 삽입어구가 삽입되었는지를 한번 표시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잠깐 pause 버튼 누르고 활동한 다음에 마무리가 되면 pause 버튼을 다시 눌러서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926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Words once spoken. 말이라고 하는 것이 일단 한번 나오면 뭐 이제 spoken이니까 말을 하다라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말이 일단 한번 뱉어지면 like bullet once fired. 근데 뭐처럼 bullet은 우리가 총알로 볼 수 있고 일단 발사가 된 총알처럼 cannot be recovered. 회복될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삽입은 컴마 컴마로 표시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like라고 하는 애들은 우리가 전치사인데 like 다음에 이제 명사로서 전치사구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like bullet, bullet 하면 총알이고 네, 총알인데 일단 발사가 된 총알. 그래서 fire는 bullet을 수식해주고 있는 구조로 분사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전치사구가 삽입의 형태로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점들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자, 963번 보면 greatest pleasure in life is doing what people say you cannot do. 가장 즐거움, 가장 큰 즐거움, 삶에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즐거움은 is doing, 하는 것입니다. 근데 뭐를 하는 거냐면 people say, 사람들이 말하기를 say, think, believe라고 하는 표현은 인식류 동사였죠. 이런 표현들이 관계대명사 뒤쪽에서 자주 쓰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는 것인데 뭐를 하는 것이냐면 사람들이 말하기를 what you cannot do, 당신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는 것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즐거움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사람들이 말하기를이라고 하는 의미 단위로서 의미를 더해주고 있다 볼 수 있겠고 964번 보면 a good plan violently executed now is better than a perfect plan next week. 자, 여기서는 좋은 계획이고 근데 어떤 계획이냐면 격렬하게 지금 시행이 되고 있는 좋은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is better, 더 낫습니다. than a perfect plan, 완벽한 계획 next week, 다음 주에 완벽한 계획보다 훨씬 낫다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executed라는 표현이 good plan이라고 하는 표현을 수식해주고 있고 이건 우리가 이제 분사로 이제 볼 수가 있는 표현으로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965번 보면 interpersonal skill which are used when we communicate with other help us establish and maintain relationship. 선 interpersonal skill이라고 하는 표현들은 우리가 대인관계 능력으로 볼 수 있는데 대인관계 능력, 컴마 컴마의 형태로 지금 삽입의 형태가 보이는데 which로 봤을 때 관계대명사가 지금 삽입되어 있다라고 하는 점들 확인할 수가 있고, 자, 대인관계 능력은 are used, 사용되는데 when we communicate with other, 다른 사람들하고 의사소통할 때 사용이 되는데 그런 어떤 대인관계 능력은 help, 도움을 줍니다. Us establish and maintain relationship. 우리가 관계를 구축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니까 establish는 우리가 구축하다, 세우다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maintain은 이제 유지하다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관계를 이제 세우고 그 다음 유지하는 도움을 줍니다. 볼 수 있겠지. 자, 그래서 help는 동사고 us는 목적어, 그 다음에 얘네들은 목적격 보어인데 help는 준사역 동사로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가 동사의 원형으로 쓰이고 있고 establish and maintain이 또 목적격 보어의 병렬로 쓰이고 있다라고 하는 점들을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애들이 또 삽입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이 부분이 삽입 형태로 쓰였습니다. 자, 966번을 한번 보면 Competition we have learned is neither good nor evil in itself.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자, 컴마 컴마의 형태로 삽입이 되어 있는데 원래는 we have learned that 이라는 표현으로 볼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주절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알아왔기를, 우리가 알기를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둘 다 아니다. 둘 다 좋거나 사악한 것이 아니다. 아, evil 하면 악이라는 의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좋거나 사악한 것 둘 다 아니다 라는 의미로 볼 수 있고 in itself 그 자체로 라는 의미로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겠지. 그래서 여기서는 주절의 형태가 삽입되어 있다 볼 수 있겠고 969번 보면 with persistence 인내를 가지고 you can go beyond what you thought was possible for you to achieve. 우선 인내를 가지고 자, 당신은 go beyond 하면 능가하다라는 의미로 쓰이는데 당신이 생각하기에 또 인식류 동사 thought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왔고 you thought 당신이 생각하기에 what was possible 가능한 것 for you to achieve 당신이 성취하기에 가능한 것을 당신은 능가할 수 있다. 근데 뭐를 가지고? 인내를 가지고 당신이 생각하기에 라는 의미로 이제 볼 수가 있는 표현이고 인식류 동사라고 하는 애들은 관계대명사 뒤쪽에서 삽입이 된다라고 하는 점들을 같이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970번 보면 there are few if any mistakes in his English. 우선 few는 거의 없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고 if any가 없으면 there are few mistakes 실수가 거의 없습니다. In his English 그의 영어에. 근데 if any는 어떤 의미냐면 설령 있다 하더라도 그래서 그의 영어에 설령 실수가 있다 하더라도 거의 없다. 이런 느낌으로 의미를 조금 더해주는 그런 어떤 관용적인 표현들이 삽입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점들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삽입의 형태들을 한번 알아봤고 우리가 컴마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대시가 나와 있는 경우들도 있으니까 그런 점들을 같이 한번 확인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전체적으로 삽입을 한번 알아봤고 자, 삽입을 보니까 여러 가지의 어떤 삽입 종류들이 있고 삽입을 하는 표시는 우리가 컴마도 있었고 그리고 우리가 확인했던 문장에서는 컴마가 없는 그런 표현들도 있었다라고 하는 점들을 같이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우리가 이제 볼 것은 뭐냐면 동격 구문으로 이제 볼 수 있는데 자, 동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자, 동격은 명사나 대명사의 어떤 의미들을 좀 부연 설명할 때 우리가 뒤에 명사나 또는 어떤 명사절의 형태들이 좀 더 추가되는 그런 형태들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동격을 설명할 때는 보통 컴마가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or이라는 표현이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of라고 하는 표현 또는 동격 that이라고 하는 표현들이 들어갈 수 있고 동격 that 같은 경우는 뒤쪽에 주어, 동사, 목적어의 어떤 완벽한 문장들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우리가 추가적으로 동격에서 그래도 조금 기억을 해야 되는 애들은 동격 that을 이끌어주는 경우인데 동격 that을 이끌어주는 애들은 동격 that을 이끌어줄 수 있는 어떤 특이한 명사들이 조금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런 명사들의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여기 나와 있는 한 10가지 정도만 우리가 좀 기억을 하면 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 동격이 만약에 어법 문제의 형태로 출제가 된다면 문제를 풀 수 있도록 구성을 해주기 때문에 뭐 10가지 정도는 그래도 기억을 좀 해야 되겠지만 그 이외에 더 많은 것을 기억할 필요는 그렇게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런 표현들 뒤쪽에 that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의 형태들이 이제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점들을 같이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동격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간단하게 문장을 통해서 동격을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72번 보면 Eric and Tom, both friends of mine, are starting a band. 자, 우선 동격부터 먼저 구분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동격은 어떤 거냐면 Eric and Tom하고 both friends of mine이 서로 같은 건데 컴마 컴마의 형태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거 볼 수 있겠고, 그래서 해석은 둘 다 내 친구인 에릭과 탐이 are starting a band, 밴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결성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컴마 컴마라고 하는 애들이 명사를 이렇게 수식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점들 기억하면 좋겠고, genes, the basic parts of the cell. 자, 유전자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컴마 컴마의 형태가 있고, 그래서 유전자는 세포의 가장 기본적인 어떤 부분들인데 이렇게 지금 수식을 해주고 있고, 근데 관계대명 basic part라고 하는 애들을 수식해주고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뭐냐면 are passed down, 전해지는 것인데 from parents, 부모님으로부터 아이들에게 전해지는 것이다. from A to B라는 형태로 볼 수 있겠고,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어떤 유전자는 may have something to do with, have something to do with는 뭐뭐와 관련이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 행동하고 관련이 있다. 그러니까 유전자는 아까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이런 특성이 있는데 그 유전자가 인간의 행동과 관련이 있다라는 의미로 이제 해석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지. 그래서 여기에서 동격은 컴마, 명사, 컴마, 컴마, 컴마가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는 동격으로 볼 수가 있겠고. 자, 976번을 보면 claustrophobia or fears of being in a small or crowded space is well-known phobia. 자, 여기서 동격은 어떤 거지? 자, 여기서는 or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온 거지. or. 그래서 or이라는 표현이 여기까지 해서 claustrophobia라고 하는 표현을 수식해주고 있고, 뭐 여기서 보면은 밀실공포증, 뭐 claustrophobia는 밀실공포증인데, 즉 그것은 뭐냐면 a fears of being in a small or crowded space, 두려움이고 있는 두려움인데 어떤 것에 작고 붐비는 공간에 있는 것의 두려움인 밀실공포증이라고 하는 것은 is well-known phobia, 잘 알려진 공포증이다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면 되겠지. 자, 이렇게 보면 or이라고 하는 표현 다음에 명사가 나오고 그 표현들이 하나의 명사를 또 설명해주는 동격으로 사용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977을 한번 보시면 We are planning a trip to the windy city of Chicago next month. 우리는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행인데 바람의 도시라고 하는 곳으로 가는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 근데 이제 그 도시는 뭐냐면 시카고 볼 수 있겠지. 자, Windy City하고 시카고가 서로 같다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어떤 것으로 지금 연결시켜주고 있냐면 of라고 하는 것으로 서로 동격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볼 수 있겠고, 그래서 바람의 도시라고 하는 것이 시카고다. Next month, 다음 달에. 그래서 우리는 바람의 도시인 시카고로 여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of라고 하는 것이 서로 동격을 나타낼 수 있다라고 하는 점들도 같이 기억을 해주면 좋겠고, 978번 보시면 All living creatures depend for their existence on the chemical elements of oxygen and hydrogen. 모든 살아있는 생물체들은 depends, 의존을 하는데 depends on, 의존합니다. 근데 뭐를 위해서? For their existence. existence, 존재, 생존이라는 의미로 볼 수 있고 어떤 존재나 생존을 위해서 의존합니다. 근데 뭐에 의존하냐면 Chemical element, 우선 화학적 요소라고 하는 것에 의존을 하는데 그 화학적 요소가 뭐냐면 oxygen and hydrogen, 산소와 수소라고 하는 화학적인 요소에 의존을 한다. 그러니까 결국에 of라고 하는 애들이 서로 이렇게 설명해주는 느낌으로 서로 동일한 것을 나타내고 있는 동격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지. 자, 979번을 보면 if you seldom fail, 당신이 seldom 거의 뭐뭐 않는 의미로 볼 수 있고 당신이 거의 실패를 하지 않으면 it's a sign, 그것은 하나의 신호입니다. 근데 어떤 신호냐면 that you are playing it safe, 그것을 안전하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신호입니다. 그렇게 볼 수 있고 여기서 that은 동격 that으로 볼 수 있는데 동격 that은 뒤쪽의 문장 구조가 완벽하다 라고 볼 수 있겠지. You are playing it, 이게 이제 목적어고 safe, 안전하게 부사로 이제 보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동격 that은 뒤에 완벽한 문장이 나오고 that인데 이 that이 하나의 명사를 설명해주고 있다. 같은 것이다 볼 수가 있는 거겠지. 자, 980번을 보면 the idea occurred to me that, 그래서 아이디어가 나에게 떠올랐습니다. 근데 이제 that이 나와 있고 that if I gave up traveling around the world, then 내가 만약에 세계 여행하는 것을 포기하면 I would never have a second chance. 두 번째 기회가 결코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그래서 지금 that은 물론 지금 부사절이 나와 있지만 뒤쪽에 또 주절이 나오면서 완벽한 문장이고 그래서 이 that은 조금 떨어져 있지만 the idea라고 하는 표현을 수식해주고 있는 동격 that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겠지. 그래서 동격 that은 아까 전에 이야기했듯이 수식해줄 수 있는 어떤 명사들이 따로 조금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종류는 굉장히 많지만 시험을 보는 데 있어서는 한 10개 정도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법 문제를 풀 때에는 좀 제한된 뭐 문제를 풀 수 있는 형태로 출제가 된다라고 하는 점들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동격 that 뒤쪽은 완벽한 문장이 나온다 정도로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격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알아봤고 다음은 우리가 물주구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자, 물주구문이라고 하는 것은 우선 의지가 없는 생명체가 주어의 어떤 위치에 나왔을 때 주어가 부사절처럼 해석이 가능한데 특히 부사절 중에서 뭐가 있냐면 어떤 때라든지 아니면 조건이라든지 아니면 이유라든지 또는 양보 또는 어떤 수단이라고 하는 의미로 주어가 생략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점들을 좀 기억을 하면 좋겠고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렇게 복잡한 문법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직역으로 해석해서 의미가 통하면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뉘앙스를 조금 더 살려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좀 기억을 하면서 자, 우리가 981번부터 991번까지의 문장을 한번 해석해 보시고 그러면서 혹시라도 여기에 있는 이런 어떤 접속사의 의미들이 우리가 해석하면서 보이는지 보인다면 그런 것들을 한번 표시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 pause 버튼 누르고 그리고 한번 활동을 하고 그다음 다 했으면 다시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81번을 한번 보시면 Moment's thought will make the matter clear. 직역으로 해석해보면 잠깐의 어떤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will make the matter clear. 그 문제를 더 분명하게 만들어 줄 것이다 라는 정도의 의미로 볼 수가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이제 물주구문이니까 우선 a moment's thought이라고 하는 것은 무생물이고 의지는 없으니까 요걸 이제 조금 더 다른 것으로 생각을 해보면 만약 조금 생각을 해본다면 우선 일반적으로 당신이 조금 생각해본다면 그 문제는 더 분명해질 것이다 정도의 의미로 우리가 조금 더 의역할 수 있다. 물주구문의 의미로 접근할 수 있다. 그래서 얘는 if에 해당되는 조건이라고 하는 것에 해당되는 느낌으로 해석을 하면 조금 더 의미가 깔끔하다라고 하는 점들 기억을 하면 좋겠고 983번 보면 The incident caused me to reflect on my past life. 그 사건이 야기했습니다. 내가 나의 과거의 어떤 삶이라고 하는 것을 reflect on이라고 하는 것은 성찰하다, 되돌아보다, 숙고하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는데 숙고하도록 야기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의역을 조금 해보면 그 사건 때문에 나는 나의 과거를 성찰해봤다, 저는 숙고해봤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얘는 살짝 because의 의미로 볼 수가 있겠고, 자, 985번 보면 Your dedicated work has made it possible for us to maintain the high quality of paper published. 당신의 헌신적인 work는 우리가 일도 되고 여기서는 연구 정도의 의미로 보면 좋을 것 같고, 당신의 헌신적인 연구는 it's 가목적어고 지금 for us 이건 이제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 그 다음 to는 여기서 진짜 목적어로 볼 수 있는데 가능하게 했습니다. 우리가 유지하는 거. 우선 출판된 논문의 높은 수준을 유지하도록 가능하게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인데, 당신의 노력, 당신의 연구가 이런 것들을 가능하게 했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고, 자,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또 물주구문의 형태로 해석을 해보면 당신의 헌신적인 어떤 연구 덕분에 우리는 뭐 할 수 있었다? 출판되는 논문의 높은 수준이라고 하는 것을 유지할 수 있었다 정도의 의미로 이제 바꿔서 해석을 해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자, 986번 보면 An hour's walk up the hill took me to the top. 우선 1시간 동안의 걷기. 근데 이제 언덕 위로 걷는 것은 나를 이제 꼭대기로 데려다 줬습니다 라는 의미로 의역할 수 있는 것이고, 자, 요거를 우선 조금 다른 의미로 보면 1시간 정도 언덕으로 걸어간 이후에 나는 어떻게 보면 그 꼭대기에 도착했다 정도의 의미로 물주구문의 어떤 느낌들을 살려서 해석해 볼 수 있다. 그래서 뭐 after 같은 애들을 넣어서 해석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자, 989번 보면 A visit to an art gallery will enable you to see a lot of wonderful painting. 우선 방문이고 미술관에 대한 방문은, 미술관 방문은 will enable you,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당신이 보도록, 많은 훌륭한 그림들을 보도록 할 것입니다 라는 의미로 볼 수 있는데, 만약에 당신이 미술관을 가면 당신은 많은 훌륭한 그림들을 볼 수 있다 정도의 의미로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if의 느낌으로 해석을 해줄 수 있고, 자, 991번 보면 No amount of money matter if we are not healthy. 우리가 만약에 건강하지 않으면 amount of money는 많은 돈인데 많은 돈은 중요하지 않다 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고, 그래서 아무리 돈이 많아도 중요하지 않다. 만약에 우리가 건강하지 않으면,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however 양보의 느낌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다라고 하는 점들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살짝 물주구문은 선생님 같은 경우는 솔직히 물주구문을 그렇게 뭔가 이렇게 구분을 많이 하는 그런 어떤 문법사항은 아니다라고 하는 점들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고, 단순히 우리가 이런 어떤 무생물의 주어가 왔을 때 이런 느낌으로 해석하면 조금 더 깔끔하게 해석이 가능하다 정도의 의미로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주구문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하도록 하고, 다음으로 가서 이제 부정구문, 마지막인데 부정구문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뭐 도치, 그 다음에 이제 it that 강조 뭐 이런 표현들이 조금 복잡했는데 오늘 공부할 것들은 조금 은근히 간단하고 아까 전에 우리 동격에서 동격 that이라고 하는 그런 애들을 조금 잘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부정구문에는 일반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부분 부정이 있고 전체 부정이 있고 또 이중 부정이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자, 부분 부정은 not all, not every, not both 여러 가지 표현들이 나오는 건데 모든 것이 그런 것은 아니다. every도 마찬가지 모든 것이 그런 것은 아니다. 둘 다 그런 것은 아니다. 그 다음 항상 그런 것은 아니다. 꼭 뭐뭐한 것은 아니다. 그 다음에 전체가 뭐뭐한 것은 아니다. 이런 느낌으로 쓰이는 표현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고, 전체 부정에는 우선 no, not any, nobody, none, neither 라고 하는 표현이 있고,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 나오면 분명히 이 내용에 있는 어떤 내용 전체를 부정시켜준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전체 부정은 우리가 문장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해석을 한번 해보는 것으로 한번 봤으면 좋겠고, 자, 이중 부정은 부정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without이 나와서 부정을 다시 부정해주는 그런 표현으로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 보면은 뭐 부정어 A without B가 나와 있고, 그래서 A 하지 않다, 뭐뭐 하지 않으면 이런 의미로 해석되면 직역인 것이고, 그럼 의역으로 하면 B 하면 반드시 A 하다 정도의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보면 이제 992부터 1001까지의 문장이 있는데 해석을 한번 적어보면서 이게 지금 여러분이 해석해보면서 이게 부분 부정인지 아니면 전체 부정인지 아니면 이중 부정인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pause 버튼 누르고 해석해보고 완료가 되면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992번을 같이 한번 보면 I know neither of them. Neither 전체 부정이었죠. 나는 안다. 근데 그들 둘 다 아니다라는 뜻이니까 그들 둘 다를 모른다라는 의미로 이제 볼 수가 있겠고, 자, 993번 보면 You cannot satisfy everybody around you. 당신은 당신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Not 나오고 every가 나오면 부분 부정으로 해석한다. 그래서 당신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만족시킬 수는 없다. 일부만 만족시킬 수 있다라는 어떤 부분 부정으로 볼 수가 있겠고, 다음 994번 보면 You cannot achieve the impossible without attempting the absurd. 당신은 불가능한 것을 성취할 수 없습니다. 어리석은 것을 시도하지 않으면. 이거 지금 보니까 이중부정으로 볼 수 있고, 자, 이걸 의역으로 다시 보면 부정어구 A 그다음 without B라고 하는 표현이 있었는데 B 하면 반드시 A 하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됐었고, 그래서 어리석은 것을 시도하면 당신은 불가능한 것을 성취할 수 있다 정도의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겠지. 그래서 이중부정 표현으로 96, 994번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 997번 보면 Not all of us can do great things. 우리 모든 사람들이 훌륭한 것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자, 이것도 이제 부분 부정으로 볼 수 있고, But we can do small things. 우리는 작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With great love. 큰 사랑을 가지고 어떤 작은 것들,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정도의 의미로 보면 좋겠지. 그래서 이것은 not all이라고 하는 표현을 우리가 부분 부정으로 볼 수 있고, 998번 보면 action may not always bring happiness. 행동이라고 하는 거, 행위라고 하는 것이 항상 행복을 갖고 오는 것은 아닙니다. But there is no happiness without action. 우선 뭐 행복은 없다. without action. 행동 없으면 또 행복은 없습니다. 행동이 있어야만 행동이 있다라는 의미로 뒤쪽에 있는 것은 이중부정으로 no가 부정어고 그 다음에 without이 있으니까 B 하면 A 하다. 그래서 행동을 해야 행복이 있다 정도의 의미로 해석이 된다라고 하는 점들을 기억해주면 좋겠고, 자, 이제 두 문장을 더 보면 Nothing is impossible to a person who has a willing heart. 어떤 것도 불가능하지 않다. To a person, 어떤 사람에게 가능하다라는 의미로 이것도 이중부정 표현으로 볼 수 있는데 뭐 어떤 것도 불가능하지 않다. 그럼 가능하다. 어떤 사람에게. 근데 어떤 사람이냐면 willing heart. 어떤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어떤 사람은 불가능이라고 하는 것은 없다. 그래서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는 의미로 이제 볼 수가 있겠고. 자, 101번 보면 You are never given a dream without also being given the powers to make it true. 당신에게 꿈이 결코 주어지지 않습니다. 이거 없이, 우선 힘이 주어지는 거 없이, 그것을 make it true, 그것을 실현시킬 수 있는 힘이 주어지지 않고서는 꿈이라고 하는 것은 당신에게 결코 주어질 수가 없다. 그래서 해석을 다시 한번 해보면 그것을 실현시킬 수 있는 힘이 주어져야만 당신은 꿈을 받을 수 있다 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겠고, 조금 더 의미를 좀 더 가다듬으면 당신이 꿈꿀 때 당신은 그것을 실현시킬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 정도의 의미로 의역을 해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1번까지 전체적으로 한번 같이 알아봤었고, 자, 이렇게 오늘 특수구문 두 번째 시간에 한번 가져봤고요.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 공부했던 것들을 한번 떠올려 보면 우선 삽입이 있었고, 그다음 동격이 있었고, 그다음 물주구문이 있었고, 부정구문이 있었습니다. 네 가지를 같이 공부했었는데 이 네 가지가 잘 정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강의 이후에 하는 워크북 활동 계속해서 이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 특수구문 두 번째 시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